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종목은 대원제약입니다. 대원제약은 내일 아침에 오전에 장 시작하자마자 참여를 하려고 하였는데 시간에서 벌써 주가 반영이 조금 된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두 가지 종목을 좀 준비했었습니다. 처음에는 세 가지입니다. 후성과 서린바이오, 대원제약, 이 총 세 가지 종목을 내일 시초가에 좋은 이제 위치에 왔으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다면 참여를 하려고 하였는데요. 일단 서린바이오는 시간에서 다소 이제 물량이 조금 빠지는 모습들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취소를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캐몬이라는 종목도 삼바, SK바이오사이언스가 주가가 빠져주면서 조정을 좀 주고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내일 대원제약이 조금 긍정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일 좀 참고로 하자면 지금 종가가 21,400원에 마감을 하였거든요. 그렇다면은 분명히 21,400원보다는 조금 더 높은 가격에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, 만약에 손절을 한다면 저 같은 경우 29,900원대까지 물량을 밑꼬리까지도 예상을 하면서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말 좋은 기사가 나왔었습니다. 실적과는 다르게 페노피브레이트 코로나19 예방 가능성 이렇게 있네요. 세계 최초로 정제 개발을 부각하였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근데 이 기사가 누가 냈느냐가 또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초로 기사가 나온 시점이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손절가는 무조건 여기를 유지를 한 다음에 시초가에 참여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다른 분들도 만약에 참고하신다면은 만약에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게 만약에 시초가에 상승하더라도 빠지는 모습들이 보인다면은 과감하게 익절하고 현금 챙기는 게 지금 시장 상황에서 맞습니다. 그 이유는 또 무엇이냐면 등락폭이 매우 크기 때문에 내일 상승이 또 없고 윗꼬리만 생긴다면 5일선까지 19,000원대까지 또는 20,000원대 미만까지 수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 기억하시면서 아침에 오전장에 정말 집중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